육십오 번 사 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이제 알파 베타. 자, 허근을 뭐 대강이나마 구해야 되는데 방정식을 풀어야 돼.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이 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뭐 인수분해도 있고 근의 공식도 있지만 삼 차 이상의 방정식은 인수분해 말고는 없단 말이야. 그럼 사 차식을 인수분해하는 건 인수정리밖에 없어. 인수정리라는 게 뭐냐면 x 대신에 뭘 대입해야 이 식이 영이 되냐 이건데, x 대신에 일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일 대입해보면 일 빼기 일 빼기 이 더하기 육 빼기 사에서 일 빼기 일이 영, 마이 빼기 마사 뿔 육이 영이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. 자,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을 인수로 갖고, 자, 몫은 조립제법으로 일 말 마이 뿔 육 마사, x 대신에 일 넣었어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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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영, 마이, 마이, 사, 사, 영. 자, 그래서 몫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인데 이것마저 인수분해 할 거면 또, 또 인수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 넣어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플러스 사가 영이 되니까 이 친구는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가지는 거야. 그럼 목 부분은 또 조립제법으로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영이 됐다. 일, 마이, 마이, 사, 이, 마사. 그래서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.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식은 결국 x말 x뿔이 얘가 되는데, 얘는 영이라고 하면 일과 마 이라는 식은 앞에서 나와. 그러면 두 허근 알파와 베타는 얘는 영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니까 알파 뿔 베타는 이, 알파 베타는 이에서 나머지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, 아, 근과 계수와의 관계란다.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어, 계산해주면 되겠죠.